안녕하세요, 임준입니다. 자, 오늘은요, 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간다, 이 속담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. 세 살이라는 말은 아주 어린아이, 응애 응애 이제 막 태어난 아이를 얘기하는 거고요. 여든, 여든이라는 것은 아주 나이가 많은, 이제 곧 죽는 사람을 이야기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요, 아주 어렸을 때 버릇, 습관이 죽을 때까지 계속된다 라는 뜻입니다. 자세한 내용은요, 교실에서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교실에서 다시 뵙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임준입니다. 자, 오늘은요, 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간다, 이런 속담을 배워보도록 할 텐데요. 세 살 그리고 여든이란 말이 나왔는데요. 세 살은 말 그대로 세 살을 얘기하는 거죠. 삼 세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. 그럼 여든은 뭘까요? 여든 살이라는 뜻입니다. 그러니까 여든 살이라는 뜻이고요. 다른 말로 하면 팔십 세라는 뜻이죠. 자, 세 살은 막 태어났을 때입니다. 응애 응애 이렇게 태어났을 때죠. 아기 때를 얘기합니다. 팔십 살은 어떤 때를 얘기합니까? 요즘은 오래오래 살지만 옛날에는 팔십 살 정도에는요, 죽다, 죽을 때가 다 된 겁니다. 그러니까 세 살부터 죽을 때까지 여기를 뭐라고 하냐면 평생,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런데요, 세 살 버릇, 버릇은 뭐죠? 다른 말로 습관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. 항상 하던 일이 이제 익숙해져서 자동으로 하게 된 것, 이것을 버릇, 습관이라고 하는데, 어렸을 때 막 태어났을 때의 버릇, 습관이요, 여든까지, 죽을 때까지 간다, 계속된다 라는 의미가 되겠죠. 그래서 계속된다, 지속된다, 즉 죽을 때까지 평생 영향을 미친다, 영향을 미친다, 영향을 끼친다, 영향을 준다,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결론적으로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? 어렸을 때 버릇이 또는 어렸을 때 습관이 아주 중요하다. 어렸을 때 습관, 어렸을 때 버릇이 아주 중요하다. 왜요? 평생 동안 죽을 때까지 영향을 미치고 계속되기 때문입니다. 자, 다시 한번 정리하면요. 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간다는 어렸을 때 습관이 평생 동안 죽을 때까지 영향을 미친다, 이런 뜻이 되겠고요. 조금 다르게 해석하면 어렸을 때 습관이 아주 중요하다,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. 자, 임유빈 선생님의 말을 들어봅시다.
대사버지 열이 다리 받아 어렸을 때 주타이 손에 두어 영향을 미칠 수 있다.
자, 여러분 오늘은요, 어렸을 때 습관이 평생 동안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어렸을 때 습관이 아주 중요하다라는 뜻의 속담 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간다를 배워봤습니다. 여러분 공부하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때까지 여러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